감각을 따라 Take you high, so Take you right. 우리 둘의 마지막 별이 point. 비어있던 곳 잠깐의 스친 너와 나의 sparkle.
아, 진짜 아무것도 안 입었어요. 와. 다리가 아프니까 대신.
이걸로 만회해봤습니다.
예?
<laughs> 이걸로 만회해봤습니다.
아, 이걸로 만회해본 거예요?
네.
아, 오늘 많이 들썩거려 주세요. 이렇게 해서. 아, 네, 후끈하네요. 자, 이 팀. 자, 손을 잡고.
이놈의 자식 보소. <laughs> 같이 한 생활한 지 한 3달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남 모르게 가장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. 티 안 내주고 형들 말 잘 들어주고 동생들한테 모범 보여줘서 너무 고맙다.
아, 우석이 형 울라 그래. 왜 울어?
슬펐어.
아.
그래도 분명 이겨낼 거야. 넌 결국 이뤄낼 거야. 말만 믿으면 돼. 내 손 놓지 않아 절대. 난 네가 너 놔본 창가 아주 잠깐 쉬어가도 돼. 한 건 어떤 누구도 내 맘을 몰라준다고. 혼잣말로 괜찮. Here for you.
아.
그는 내게 기분 좋아 어렸잖아. 우산을 들어주럼 날 보며 웃어줘. 너 비비추 너의 곁에 웃음이 가득하게 만들래. 속아도 돼. 날 보며 웃어줘.
뜨겁네.
이 곡은 괜찮아요라는 노래인데 저희 멤버들도 그렇고 또 원잇 여러분들도 그렇고 삶을 살아가다 보면은 그저 행복한 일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.
네.
그리고 또 지치고 힘들 때 그때 위로가 되는 노래입니다. 감미롭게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그렇습니다. 이 노래를 듣고
아싸 잘하자 조금만 더 길게. 아싸 잘하자 조금만 더 길게.